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1절부터 열왕기하 1절, 14장 1절부터 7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같이 시작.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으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아마샤 왕이 나오고 더 읽어보시면 여로보암 2세 왕이 나옵니다. 우리가 좀 점검하면, 자, 이스라엘은 첫 번째 왕이 누구죠? 사울 왕이죠. 할렐루야. 예, 사울 왕. 그 다음에 누구죠? 다윗. 예, 그 다음에 솔로몬. 통일 왕국 시대 이 세 왕 있었죠. 그렇죠? 솔로몬 시대 때 갈라졌다. 그렇죠? 북이스라엘과 이제 남유다, 우리나라처럼 북쪽과 남쪽으로 갈라졌다. 그래서 북쪽은 누구였죠? 여로보암. 그렇죠? 북쪽은 선한 왕이 하나도 없어요. 다 악해요. 다 악한데 그게 뭐 성격이 악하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왕이 하나도 없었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성경은 악한 왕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남유다가 그래도 나아요. 그래서 남유다 다윗의 계보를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북쪽은 여로보암이 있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가면 망하는 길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아합 왕, 그죠? 악한 왕. 성경에서 가장 악한 왕이 아합 왕이었다. 근데 그 아내가 더 무서웠다. 누구였죠? 이세벨. 예, 이세벨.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아모리 왕조라 그러는데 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예후, 뭐 요아하스, 요아스 뭐 이렇게 딱 나와요. 그리고 이제 또 기점이 되는 게 누구냐면 여로보암 2세입니다. 첫 번째 여로보암이었는데 여로보암 2세, 아버지에 이어서 이제 똑같이 이름을 지은 여로보암 2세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14장 후반부에 여로보암 2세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북이스라엘 계보가 여기까지가 되었고요. 이 정도만 아시면은 그래도 흐름을 좀 따라올 것 같아요. 남유다는 우리가 르호보암 있죠. 르호보암, 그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자, 그 다음에 아사왕. 여러분 아사왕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여호사밧, 뭐 이런 왕들은 그래도 잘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 다음에 전심으로 이제 여호와를 섬겼다가 여호사밧, 그래도 남유다에서 잘 섬긴 왕. 그 다음에 요아스. 그 중간에도 이제 왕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뛰어넘은 거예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마샤. 오늘 아마샤에 대한 왕이 나옵니다. 남유다 이야기를 하죠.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을 막 섞어놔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어려운데, 자, 남유다 이야기를 오늘 아마샤 왕, 아홉 번째 왕입니다. 남쪽의 아홉 번째 왕. 자, 그리고 북쪽에서는 여로보암 2세에 대해서 오늘 또 후반부에 나오는 거죠. 자, 먼저 남유다의 아마샤 왕, 아홉 번째 왕, 그러니까 르호보암, 뭐 아사 왕, 여호사밧 이런 좋은 왕들, 요아스, 아마샤 이렇게 간다는 거죠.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다시 시작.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여기 보니까 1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 왕, 이거 북이스라엘이죠, 그렇죠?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그렇죠? 북이스라엘은 요아스가 왕이었다. 근데 남쪽에 유다 왕은 왕 요아스의 아들 누가 왕이었다? 아마샤가 왕이 되었다. 그리고 보면 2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 남유다 그러면 뭐가 있었냐면 성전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죠? 성전이 있었다. 그래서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그 어머니가 누구 사람이래요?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었더라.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마샤 평가가 뭐냐면 이렇게 보니까 3절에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직한 왕이었다. 뭐가 정직해요? 정직하게 왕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했다. 이렇게 성경은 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볼까요? 5절 6절 그가 어떻게 통치했는지 한번 볼게요. 시작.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6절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쿠데타가 일어나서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래서 아마샤가 왕이 되고 나서 어떻게 돼요? 신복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런데 연좌제를 하지 않죠. 그 가족들을, 그 자녀들을 다 죽이지 않아요. 왜 안 죽였다 그럽니까? 여기 보니까 아버지의 원수는 갚았고, 근데 그 신복들의 자녀들을 다 죽이지 않았다. 연좌제 하지 않았다. 왜 그래요? 6절에 보니까 모세 율법에서 연좌제 하지 말아라. 그렇죠? 그 자녀들을 그래서 살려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 왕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따라간 거죠. 맞죠? 그죠? 자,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7절에 보니까 잘 통치했어요. 그래서 전쟁도 이깁니다. 7절 같이 시작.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그렇죠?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면은 이 아마샤 왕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정치를 잘하고 모세 율법을 따라가려고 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딱 걸리는 말씀이 나와요. 자, 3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그렇죠? 여기 딱 걸리죠. 뭐가 걸려요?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다. 맞습니까? 예, 그래서 중요한 거죠. 그렇죠? 다윗과는 같지 않았다. 또 4절에도 뭐라고 그러냐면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렇죠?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좋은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마샤 왕은 다윗과 같지 않았다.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다. 이 두 개가 딱 걸립니다. 여러분 좋은 걸 뭐라고 생각하죠? 다 좋은 거? 좋은 거 뭐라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막 다 할 수 있는 걸 좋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맞죠? 알죠? 그죠? 예, 여러분 돈이 왜 좋아요? 돈 생기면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요. 그렇죠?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다. 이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뜻대로 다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래서 좋은 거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남들 앞에서 뭐 쭈뼛쭈뼛하지 않고 내가 밥을 탁 사고, 그렇죠? 통쾌하게, 그렇죠? 회식 같은 거 할 때 쭈뼛쭈뼛하지 않고 내가 통쾌하게 탁 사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힘이나 돈을 왜 가지려고 하느냐? 원하는 대로 다 하고 뜻대로 다 하고 통쾌하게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힘을 구하고 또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요. 오늘 아마샤 왕, 유다의 아마샤 왕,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은 여로보암 2세, 그 이스라엘 왕, 우리 후반부에 보면 여로보암 2세가 나오거든요. 이 왕도 나름대로 잘 섬깁니다. 예, 그리고 힘도 있었어요. 돈도 있었고, 통쾌해요. 인생을 통쾌하게 정말 잘 사는 그런 왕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은 뭐라고 평가를 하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인생을 한번 돌이켜 봅시다. 우리가 말씀을 좀 비춰봅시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됐어요. 뜻대로. 아, 통쾌하다. 내 인생이 그래도 이 정도면 쓸만해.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생각할 때 성공한 인생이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성공한 인생이냐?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윗과 같지 않았다. 산당들을 허물지 않았다. 이것은 뭐냐면 참 괜찮은 인생인데 하나님이 볼 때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럼 다윗과 같지 않았다. 왜 이 인생은, 아마샤 인생은 하나님은 다윗과 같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여러분 다윗이 어떤 왕이었습니까? 예. 다윗이 뭐 괜찮은 왕이었지만 그는 살인죄를 졌고, 그죠? 간음을 했죠. 그죠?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십계명을 다 어긴 왕이 누구냐 하면 사실 다윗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 왕을 엄청 싸거둔다 그랬죠. 그렇죠? 이 정도면은 끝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뭐 회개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다윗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유는 다윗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사랑한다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맞죠? 그죠? 예, 18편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날마다 하프 치면서 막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뭐야, 이런 애가 다 있어. 맨날 좋대. 여러분 잘 보세요. 모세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엘리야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그런 종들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직 다윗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윗의 길로 가지 않았다. 오늘 아마샤가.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일까? 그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 그런데 그가 예배를 드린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 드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찬양할 때 하나님 사랑한다고 막 고백하고 감정적으로 막 그렇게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했는데 다윗의 길로 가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다시 말하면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드린 예배가 아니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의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예배를 왜 드리냐 그러니까 자기 지옥 가기 싫어갖고 예배 드린다고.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예. 지옥 가기 싫어서 내가 교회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너무너무 사랑해서. Worship이 뭐예요? 가치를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최고의 가치가 뭐냐면 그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남편과 아내를 최고로 가치로 인정하는 게 뭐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가치를 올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길로 갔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 길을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어쩌면 형식적으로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갔던 그 길로 계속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윗의 길로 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뭐냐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당이 언제부터 왔는가? 제가 좀 찾아보니까 민수기 33장에 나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요 애굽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애굽에서 나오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에 원주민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산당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우상 숭배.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가 산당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산당이 계속 있었어요. 맞죠? 그죠? 여러분 열왕기 우리가 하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뭐예요? 산당이 지금까지 계속 지어져 있었던 거예요. 맞습니까? 산당이 계속해서 있어요. 예. 그 산당, 거기서 뭐를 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산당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하면서 계속적으로 산당은 존재해 왔던 거예요. 예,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런 산당이 계속해 왔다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지금 왜 아마샤를 끝까지 칭찬하지 않고 다윗의 길로 가지 않았다느냐? 산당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딱 하나님이 뭘 가장 중요하게 보는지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하나님 뭘 가장 중요하게 봅니까? 예배를 중요하게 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왕들이 어떻게 예배하는가? 하나님 계속해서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얘가 뭐 정치를 잘하고 뭐 정직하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얘가 얼마나 잘 싸우고 얼마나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뭘 본다고요? 예배 잘 드리느냐. 그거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샤도 종교 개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치도 정직하게 했고요. 근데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그의 모든 가치를 예배에 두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다 못해도 잘해야 되는 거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마지막 소원이 하나님 나 예배 한번 드리고 가고 싶습니다. 이런 게 돼야 돼요. 예. 임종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때가 되면 알고 있거든요. 자기도 느끼거든요. 그때 뭐 하고 싶냐? 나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그 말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뭐 먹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 누구 보고 싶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마지막에 예배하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 전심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딱 하나 보십니다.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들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전에 사역할 때 이제 잊혀지지 않는 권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이름이 이제 방씨예요. 방 권사님. 그런데 이분이 몸이 안 좋으세요. 90이 넘는 분이신데 우리 김경문 권사님 참 훌륭하신 거예요. 매일매일. 그분은 정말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딱 한 번 월상 예배 드릴 때 딱 한 번 나오시는 분이세요. 우리 권사님 매일 나온다는 건 하나님 귀한 것이죠. 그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귀한 것이죠. 근데 그분이 딱 한 달에 한 번씩 월상 예배 때 나오는데 개량 한복을 쫙 입고 나오세요. 그리고 버선 있잖아요. 버선.
버선을 쫙 다려갖고, 그거 신고 나오세요. 목욕하시고 버선 잘 다려서 싹 나오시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사실. 그리고서 예배 탁, 월상 예배 탁 드리면은 꼭 목사님, 담임 목사님 뵙겠다고 꼭 찾아오셔서 인사드리고, 수고하신다 그러고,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처음 이제 그분을 뵙고서 그 버선을 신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물었어요. 권사님, 아이고 어떻게 버선을 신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자기는 정성 쫙 다려갖고, 그러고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뭘 기억할 건가? 뭘 기억할 것 같아요? 그분이 많이 배우고 돈 많고, 그렇죠? 성공하고, 그런 거 기억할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서 정성스럽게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는지 그거 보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가 정직했냐? 뭐 나라를 잘 다스렸냐? 네가 전쟁에 나가서 이겼냐? 그걸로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나랑 상관없다라고 말씀하는 것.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것은 뭐냐면 네가 다윗의 길을 가느냐. 할렐루야. 네가 정말 산당을 없애고 하나님을 예배했느냐. 여러분 우리 안에 산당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때때로 산당같이 우상숭배하면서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기고 그렇게 산당을 우리 마음에 산당을 지어놓고 신앙생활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예배한다는 건 뭐냐면 산당을 다 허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전심으로 예배한다는 게 뭐예요? 내가 오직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내 인생을 주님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할렐루야. 다른 사람은 다 저 길로 가도 여로보암의 길로 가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 다윗의 길로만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샤가 왕이었거든요. 놀라운 왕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더 하나님이 기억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 존귀하게 여기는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요? 우리가 전심으로 예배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저는 하나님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왜 기억하냐? 너 평생 새벽 예배 드리지 않았냐? 내가 그거 안다. 할렐루야. 네가 평생 새벽에 깨어서 그 길을 성전을 오르지 않았느냐? 내가 너를 안다. 할렐루야. 그것이 가장 귀한 축복의 길인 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길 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장 귀한 것, 오늘도 우리를 보고 계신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가치를, worship, 우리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내 인생 가운데 날마다 예배하는 인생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칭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뵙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오늘도 지켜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풀려지고 열려지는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석에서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누워있지만 마음은 무너져 있지만 하나님 주님 붙잡고 일어서는 그런 놀라운 예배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병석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